왼손 엄지가 위로 가게 들어서 마시면서 손을 내려주고 무릎이 이마와 가까워지게 내쉬고 마셔 무릎 바닥. 허리를 누르지 말고 등을 평평하게 숨 조절. 손바닥 전체 체중 누르세요. 다시 반대 왼다리를 발가락 끝에까지 힘을 쭉 넣어서 들어 마시고 오른손 엄지가 위로 가게 내쉬고 손을 내려놔 마시고 무릎과 이마가 가까워지게 내쉬어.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놔서 마시고 무릎을 띄면서 뒤꿈치 바닥에 닿지 않게 무릎 구부리고 무릎 띄었어요. 손이 바닥을 밀어 꼬리뼈 천장으로 쭉 등을 펴주고 호흡합니다. 다시 뒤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눌러주고 손이 바닥을 밀어요. 겨드랑이를 쭉 down dog, 꼬리뼈 천장, 발 보고 십일자 발, 발 안쪽에 체중, 호흡. 자, 다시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무릎 바닥. 왼, 오른손을 옆으로 들어 어깨 높이 마시고 오른손 옆, 왼손 뒤로 밀어 넣어서 오른쪽 어깨를 바닥에 내려놨어요. 그렇죠. 왼발을 들어서 왼발 발톱이 바닥에 닿도록 오른손 끝에 뻗어줍니다. 맞았어요. 턱을 먼저 왼쪽 어깨 앞에까지 돌려놓으세요. 자, 왼손을 천장으로 들어요. 왼손을 뒤로 사십오 도 각도 더 보내면서 왼손 봅니다. 고개가 같이 돌아가서 왼손을 보셔야 돼요. 상체를 비틀어 짰어요. 호흡합니다.
왼손을 얼굴 옆에 놓고 오른 어깨를 들어 머리도 들어서 두 손 나란히 갖다 놨어요. 맞았어요. 왼발 원위치, 허리 누르지 말고 숨 조절. 다시 왼손을 옆으로 들어서 마시고 오른손 뒤로 밀어넣어 왼쪽 어깨 바닥, 왼쪽 얼굴 옆면 바닥에 놨습니다. 오른발을 들어서 왼손 끝에 오른발 엄지발톱이 바닥하고 닿는 모양으로 뻗어 놓으세요. 턱을 오른쪽 어깨 앞에까지 돌려서 천장 봅니다. 오른손을 천장으로 들어주고 오른손 보고 오른손을 뒤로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각도 떠보내보고 오른손 보세요. 목 돌려져 있어요. 상체 비틀어 짜고 있습니다. 호흡합니다. 오른손을 얼굴 옆에 바닥 짚어요. 머리를 들면서 두 손 나란히 바닥에 놓고 다리가 제일 늦게 와요. 다리가 제일 늦게 와서 숨 조절. 다시 무릎을 띄어 down dog, 아래로 향한 개자세. 천장으로 쭉 뻗어 올려서 호흡. 발 보고 손바닥 전체 체중을 누른다. 등허리를 쭉 펴 종아리를 펴고 자극이 느껴지는 곳에 집중하고 있으세요. 호흡하세요. 무릎을 바닥에 내려 눌러 발등을 놓고 손을 두 뺨 정도 앞으로 내보냈습니다. 엉덩이를 세우면서 겨드랑이를 쭉 젖가슴 윗부분 바닥, 턱 바닥, 상체 내려 눌러서 괄약근 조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을 더 내려 눌러보고 턱 들고 팔꿈치 구부렸어요. 손을 다시 눈 밑으로 가져와 척추를 동그랗게 밀었습니다. 고양이 등, 배를 등 쪽으로 조여 붙여요. 턱을 가슴에 붙입니다. 배꼽 보고 괄약근 조였어요. 호흡. 손바닥 전체 체중, 척추를 동그랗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호흡합니다.
다시 자세를 풀으세요. 한 번 더. 오른손 두 뺨 정도 앞으로 내보내고 왼손도 앞으로. 엉덩이를 팔십오 도 구십 도각 세우면서 겨드랑이를 쭉 가슴 윗부분 바닥, 턱 바닥. 발등을 내려 누릅니다. 괄약근을 조였다가 놓으세요. 조였다가 하나, 조이고 둘, 조여 셋, 조이고 넷, 조이고 다섯, 조이고 여섯, 조이고 일곱, 조여 여덟, 조여 아홉, 열. 젖가슴 윗부분 바닥으로 더 내려 눌러보고 무리하지 않게 턱 들고 팔을 구부렸습니다. 천천히 왼손 오른손 바닥 짚었어요. 발가락을 꺾어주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입니다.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려서 호흡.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호흡합니다. 머리를 들고 양손을 보세요. 양손 사이. 자, 상체 일으킵니다. 마시고 오른발 손 사이에 넣어. 오른발 발목을 꺾으면서 엉덩이, 왼쪽 엉덩이를 왼발 뒤꿈치에 붙였어요. 오른발 발목 꺾었어요. 무릎 쭉 폈습니다. 등을 쭉 피면서 오른다리 무릎을 쭉 펴서 내려 누르세요. 배를 허벅지 가까이 쪽으로 가게 한다. 시선은 고개를 살짝 떨, 떨궈서 바닥 쪽 봅니다. 다시 몸을 이동해서 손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고 왼발 발등을 내려놓으세요. 골반 앞을, 왼쪽 골반 앞을 깊숙이 내려 누릅니다. 내쉬고 오른쪽 무릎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오른손으로 무릎을 안쪽으로 밀어 넣으세요. 자, 다시 한번 손이 발, 양 다리 사이에 손이 왔어요. 발가락을 꺾어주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여 오른발 발목 꺾었습니다. 무릎을 내려눌러 배를 허벅지에 포개지러 가게 한다. 등 펴고 머리만 툭 호흡.
다시 한번 앞으로 이동하면서 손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요. 자, 발, 왼발 발등 내려놨어요. 골반을 깊숙이 내려 누릅니다. 호흡. 왼다리를 구부려서 왼다리 발등을 잡아 엉덩이 쪽으로 꾹 눌러 잡아당기면서 왼쪽 골반 앞 바닥에 꽉 눌러봅니다. 왼쪽 허벅지 앞 자극받고 있어요. 호흡. 고개는 오른쪽. 다시 발을 놓고 두 손을 오른발 옆에, 오른발 양옆으로 두 손을 놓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빼서, 자, 다시 한번 아래로 향한 개자세, 꼬리뼈 천장, 뒤꿈치 바닥, 주먹이 두 개 들어갈 만큼 십일자로 벌렸어요. 호흡합니다. 종아리의 느낌 알아차립니다. 다시 무릎을 바닥에 내려 눌러요. 왼발 손 사이에 넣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왼발 발목을 꺾고 무릎 쭉 폈어요. 무릎 내려 눌렀어요. 오른쪽 엉덩이가 오른발 뒤꿈치에 닿았습니다. 등을 쭉 피려고 하면서 배를 허벅지 가까이로 내려 누릅니다. 머리는 바닥으로 살짝 내려 눌러 호흡. 자세 바꿔서 몸을 앞으로 움직여가 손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서 오른발 발등 내려놓으세요. 오른쪽 골반 앞을 깊숙이 내려 눌러요. 손바닥 전체 체중. 호흡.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골반 앞을 더 내려 누릅니다. 다시 움직여서 손이 왼발 뒤쪽으로 와서 이렇게 양옆에 벌어져서 바닥 짚었어요. 오른발 발가락을 꺾어요. 엉덩이가 오른발 뒤꿈치에 닿고 왼다리 무릎 폈어요. 왼다리 발목 꺾었습니다. 팔을 살짝 구부려 등허리를 쭉 폈어요. 무릎은 내려 누르면서 배를 허벅지 가까이 쪽으로 고개만 툭, 등을 한 번 더 쭉 핍니다. 호흡.
자, 다시 마시고 앞으로 움직여서 두 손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요. 오른발 발등을 내려놓고 골반을 다시 한번 깊숙이 내려 누르세요. 호흡. 오른다리 무릎을 구부리면서 왼손이 오른발 발등을 잡습니다. 오른쪽 골반 앞을 바닥으로 내려 누르면서 시선은 왼쪽, 오른쪽 허벅지 앞쪽 자극하고 있어요. 풀어냈습니다. 자, 다시 발등, 발, 오른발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두 손이 왼발 옆으로 와요. 천천히 왼발을 뒤로 빼서 무릎 펴, down dog, 아래를 향한 개자세. 강아지가 엉덩이를 뒤로 쭉 밀더니 꼬리뼈 천장으로 엉덩이를 뒤로 쭉 밀듯이 하는 모습. 종아리 풀어냈습니다. 호흡합니다. 오른발 손 사이로 가져가고 왼발도 나란히 갖다 붙여요. 가슴을 허벅지에 붙였어요. 엉덩이를 조금 더 내립니다. 호흡. 오른다리만 무릎을 피면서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쭉 체중을 밀었습니다. 왼다리는 무릎 구부렸고 오른다리만 무릎을 펴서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쭉 밀었어요. 다시 두 다리 무릎을 구부려 가슴을 허벅지에 툭 내려놓으세요. 왼다리 무릎을 쭉 펴 엉덩이 쪽으로 체중 쭉 밀어주고 호흡. 두 다리 무릎을 구부리면서 두 손이 종아리하고 허벅지 사이로 들어가. 그렇죠. 엉덩이를 내려앉아서 두 손, 두 팔, 두 팔 전완근, 하완을 꾹꾹 눌러줍니다. 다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두 손 눈 밑에 바닥에 발보다 약간 앞에 놨어요. 왼발을 뒤로 멀리 뺐어요. 왼발을 사선으로 놓습니다. 십일자가 아니라 사선. 손가락을 발 옆으로 가져와서 손가락을 세우고 무릎을 쭉 두 다리 폈어요. 엉덩이가 오른쪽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안쪽으로 더 가져와서 왼발 칠십오 도 각도 사선, 오른발 구십 도각. 무릎이 펴지지 않으면 이렇게 발목을 잡아서라도 무릎을 펴주려고 합니다.
자, 왼손을 천장으로 들어요. 왼손 천장. 두 다리 무릎 쭉 펴고 왼손 천장. 왼손 봅니다. 왼손을 기역 쪽으로 마시고 왼손 기역 쪽 골반뼈에서부터 손끝까지를 쭉 뻗어내서 왼손 보세요. 무릎 폈습니다. 손을 바닥에다 짚어주고 앞다리 무릎 구부려서 뒤에 발 뒤꿈치 들으세요. 자, 천천히 두 손을 십 센티미터가량 앞으로, 발보다 십 센티미터가량 앞으로 내보냈습니다. 뒷다리를 들면서 두 다리 무릎을 쭉 펴. 호흡, 팔 구부려 상체 다리 쪽으로 조금 더 포개세요. 호흡. 오른다리 무릎을 구부리면서 왼발 뒤로 멀리 칠십오 도가 사선으로 놨습니다. 두 손이 발 옆에 와요. 천천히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십일자 발 만들었어요. 왼쪽으로 돌아서 십일자 발. 자, 십일자에서 뒤꿈치를 바깥으로 살짝만 더 뺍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두 팔꿈치 어깨 넓이만큼으로 바닥으로 구부려 내리세요. 자, 등을 쭉 펴고 허벅지 사이에 배를 넣으려고 한다. 머리는 바닥에 툭 호흡. 머리 들어 팔을 폈어요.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왼쪽으로 몸을 틀어 왼발 구십 도각 오른발 칠십오 도각 사선으로 발 모양을 바꿔놨어요. 두 손 손가락을 발 옆에 세웠습니다. 왼쪽으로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발목을 잡아서라도 무릎을, 두 다리 무릎을 핀다. 자, 왼손, 왼손은 왼발 새끼발가락 바깥에 짚었어요. 오른손을 천장으로 들어 마시고 오른손 보고 오른손 기역적으로 뻗어내면서 마시고 골반뼈에서부터 손끝까지 수평, 손끝 처지지 않게 옆구리를 쭉 호흡.
오른손 바닥에 짚어요. 앞다리 무릎을 구부리면서 뒤에 발 뒤꿈치 들고 두 손을 발보다 십 센티미터가량 앞으로 내보내. 오른다리 무릎을 쭉 펴서 천장으로 뻗어 올려. 두 다리 무릎 쭉 폈어요. 팔을 살짝 구부리면서 상체를 다리 쪽으로 더 포개본다. 호흡. 마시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두 다리 오른발 왼발 옆에 나란히 놨어요. 무릎 구부려서 두 무릎을 끌어안어 누워 굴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쟁기 넘어가세요. 자, 김명수님 두 손 두 발 천장으로 들고 있으세요. 두 손 두 발이 천장으로 가면 정맥을 정화시키는 효과가 있도록 해요. 그래서 저, 피가 혈액이 잘 돌아서 심장으로 돌아오게 하는 효과를 주려고 두 손 두 발 천장으로 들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제 발바닥을 붙여서 무릎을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발끝은 천장을 향하도록 양발을 옆으로 벌려서 엉덩이 높이만큼에서 무릎을 쭉 펴 발가락 끝에까지 힘을 넣었어요. 호흡. 두 발 발톱이 바닥에 닿도록 내려 눌러봅니다. 호흡. 다시 발을 바닥에 띄어 천장으로 들어서 복숭아뼈 붙여 무릎을 붙여오세요. 까발라빠띠 열 개. 두 무릎 구부려서 무릎이 이마 쪽으로 오도록 내쉬고 무릎을 띄어서 머리 쪽으로 쭉 뻗어 놓으시고요. 손을 바닥에 내려놓는다. 엉, 등판 바닥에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놨어요. 뒤꿈치 바닥. 사바사나.